우리 교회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성도님 계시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주일 밤 예배는 6시 30분에 찬양이 시작됩니다. 7월 30일 오후 4시에 당회가 있습니다. 오늘 권사 모임은 오후 1시 30분 본당 중층 유아실에서 모입니다. 오늘 밤 예배 후에 정기 재직회가 있사오니 우리 재직들은 서리집사 이상입니다. 다 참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및 수련회 일정이 아래와 같습니다. 특히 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이번 주간에 있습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경기도 연천에서 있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학생들을 위하여 또 교사들과 또 교육자를 위하여 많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전수경 집사님 모친이신 고 김경희 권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오늘이 발언인데 다음 주 오시면 함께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현선 성도님, 김태현 집사님 차남 우리 김승민 학생이 지난 주간에 피부 이식 수술 잘 받았습니다. 좀 한강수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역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백운자 성도님이 주공 6단지로 이사를 하셨습니다. 예수생명 전도대가 주일 오후 2시 또는 2시 30분 새가족부실에서 모입니다. 여전도의 차전도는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있습니다. 우리 도구기도 모임은 1팀이 매주 화요일 오후 8시 지하교육관에서, 2팀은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샬롬터에서 있습니다. 긴급 도구기도 신청은 서열한 권사님께 하시면 되겠습니다.